안녕하세요. 칼럼 읽어주는 목사 박현덕입니다. 오늘의 칼럼은 순종하는 자가 누리는 복입니다. 세대에 따라 다르게 이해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순종이라는 단어가 그렇습니다. 부모들은 순종이 얼마나 귀한지 잘 압니다. 순종하는 자녀가 사랑스럽습니다. 하지만 자녀들의 생각은 다릅니다. 자녀들에게 순종은 듣기 싫은 단어입니다. 나를 괴롭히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못하게 하는 부모의 속박입니다. 순종하지 않는 친구들을 부러워합니다. 사람을 가장 잘 아는 성경은 순종에 대해 무어라 말할까요? 성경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순종하는 자녀에게 하나라도 더 주고 싶은 부모의 마음은 하나님을 닮았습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사람에게 복을 주리라 약속하십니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가장 칭찬받은 것은 그의 순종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시는 이유가 그 아버지 아브라함이 순종하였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아버지의 순종으로 인해 아들이 복을 받습니다. 첫사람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유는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단 하나 금한 것이 선악과입니다. 뱀의 유혹에 넘어간 하와가 말씀을 어겼고 아담도 하와를 따라 순종하던 삶을 버렸습니다. 순종은 부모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순종은 자녀를 위한 겁니다. 순종하는 일이 부모를 위한 일인 줄 보이지만 결국 순종하는 자녀가 잘 살게 됩니다. 순종이 결국은 나를 위한 것임을 아는 자녀가 복 있는 사람입니다. 순종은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도 결국 사람을 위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잘 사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너무나도 자주 순종의 길을 멀리 떠나서 자신들의 욕심을 따라 살아갑니다. 욕심으로 인해 결국 고난을 당합니다. 이스라엘의 고난은 순종하지 않았던 자신들의 선택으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순종하는 것이 잘 사는 비결입니다. 때로 순종하는 사람이 작아 보이고 낮은 사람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결국은 순종하는 자가 높아집니다. 순종하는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장 낮은 자리에서 순종하셨던 예수님을 하나님은 결국 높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예수님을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습니다. 예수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십니다. 예수님을 구원의 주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가장 순종하는 길은 예수를 믿는 겁니다. 예수 믿으세요. 순종하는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자로 살게 됩니다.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며 살게 됩니다. 사랑합니다.